아, 이번에는 사당동에서 오신 사장님이 오늘 배운 내용입니다. 칼잡이 끄슬기 버전입니다.
자, 끄슬기. 자, 우리가 그, 여기서 칼잡이에서 한 번, 한 번 하면 아쉽다고 저번에 말했어요. 두 번. 자, 여기서 마무리하는데, 자, 칼잡이 했죠? 끄슬기는, 아, 이제 끄슬기 들어갈 거예요. 이 상태에서 여자를 훅 낚아채는 거야. 그래가지고 여자 나오게 해서 툭 쳐서 딱 잡습니다. 여기서 이제 끄스는 거야. 여자를 여기 끄슬 때 오른발이 뒤로 가야 돼요. 이 오른발 뒤로. 그래서 좁은 데서 되게 좋아요. 사람 많은 데서 신문지 한 장, 신문지 한 장 끄쓰기. 그래서 마무리는 그대로 돌려놓고 어깨 잡고 돌려서 딱 씁니다. 여기까지.
네, 두 번째는 십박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춤이 끝나면은 어, 바로 하셔야 되지만 이렇게 사박을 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제 십박을 간을 보는 거야. 사박 하면서 아, 이 여자가 받을까 못 갈까. 그래서 에이 모르겠다 가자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십박 한 번, 삼세판. 여자가 한 번 맛보면은 적어도 세 번은 해줘야 여자 이 맛을 알 수가 있어요. 세 번. 그래서 이제 세 번 하면서 그냥 이렇게 한번 이런 것도 좀 쉬어야 돼. 또 바로 또 하면 안 돼. 여자가 좋아한다고 또 계속 열 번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손을 바꿔잡고 요 손을 먹어줬으니까 요 손으로 십박을 먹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한 번. 한 번 더 갑니다. 두 번. 자, 마지막 세 번. 그래서 여기서 딱 쓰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다음 동작에서 사박자 줍니다. 여기까지.
네, 이번에는 모시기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기서 바로 요 손, 요거를 살려서 요 손 바꾸지 말고 그대로 여성을 딱 이렇게 모셔. 딱. 그래가지고 이렇게 수평 잡아주고 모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것도 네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딱 해서 여기서부터 이제 안세진이 팔 번 발.
네, 이번에는 백 스텝 들어가겠습니다.
아, 백 스텝. 자, 그래서 백 스텝. 이거 잡고 이렇게 백 스텝. 이것도 네 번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한 서너 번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한 번 더 할게요. 자, 여기서 이제
네, 팔 번 발 두 번을 하고 허리에 손을 올려서 모시기 들어가겠습니다.
자, 우리 안세진이 여기서 팔 번 발. 뒤로, 여기 팔 번 발이에요. 안세진 기초 보시면 나옵니다. 그래서 두 번. 자, 마지막 한 번 더 해서 요 손이 허리에 싹 집어넣어서 또 모셔. 항상 떨어지면 붙고, 붙고 나면 떨어지고. 어, 이런 식으로. 네 번 했죠. 자, 여기서 마무리는
네, 사박자 마무리 하겠습니다.
해가지고 이제 여자 자기 집으로 이렇게 보냈습니다. 여기서 이제 사박자 하면서 어깨 잡고.
어깨 잡고 틀어주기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틀어주기를 주는 거예요. 다음 동작 위해서 이렇게 틀어줘 보는 거예요. 어깨, 이제 어깨 기술 나올 거거든요. 후라이라는 기술이 나오기 전에 한번 찔러보는 거예요. 어깨를 잡고 잘 도나 못 도나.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등 뒤로 두 번 넘어간 다음에 후라이 들어가겠습니다.
후라이 들어가겠습니다.
네, 너무 여기서 이제 요 손 이렇게. 지금부터 후라이예요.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자, 슬로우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손은 필요가 없어 사실은. 요거는 그렇다고 내리면 안 돼. 뒷짐지거나 강시 같아. 항상 여기다 놓고 항상 이렇게 내리면 안 돼. 이렇게 안 내리잖아. 안 써도 안 내리죠. 이렇게 이 손을 내리면 안 돼. 이렇게 안 써도 안 내려. 그래서 마무리는 사박자. 그래서 올라갔다가 주고 이제 낚시를 들어가기 위해서 이렇게 잡고 이제 쓰는 겁니다.
네, 마지막 낚시 들어가겠습니다.
자, 낚시는 이제 사박자 주면 더 좋고요. 사박자 안 주면 발을 목 말아서 또 여기서 모시기. 자, 모시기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하면 보기 안 좋아요.
모시기.
이렇게 해도 허접스럽고. 그래서 구십 도로 이렇게. 그래서 요거 디자인하는데 제가 한 스물네 시간 걸렸어요. 자만두라고. 요거 디자인하는데, 예, 그린 거예요.
어, 선생님, 요거요.
예. 예.
여자만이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지금 요 느낌이 저기 사장님들한테 지금 제가 뭐라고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상당히 요거하고 요거 차이인데 아주 너무 틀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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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십 도로.
이걸 어떻게 전달하죠?
<laughs> 예, 궁금하신 여성분 오세요. 맛이, 맛이 궁금하면. 예, 그래서 안세진이 삼 번 발로 해서 낚시. 여성을 안세진 삼 번 발로 뒤에 보내고 앞으로 와서 자, 자 이제 여기서 팔짱 낍니다.
네, 팔짱. 팔짱 끼기.
이렇게. 그래서 요것도 이렇게 이 손을 놀리지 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게 햄버거라면 이게 패디야. 소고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래서 여-, 그래 여자가 감성이 와요. 순간적으로. 어, 이 느낌 뭐지? 결혼식 때 껴보고 처음 껴보네. 그죠? 어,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여기서 백 스텝이죠. 이렇게. 백 스텝. 네 번. 바쁘니까 바로 갈게요. 네 번 했다. 그래서 여기서 안세진이 팔 번 발. 다시 또 보내주고. 다시 팔 번 발. 그러니까 요쯤에서 지기 한번 주면 좋아요. 여자 보지 말고. 어, 여자 보지 말고 네 번. 근데 여자가 못하면 하면 안 되고. 에, 자, 그래서 마무리는 그대로 뒤로 빠져서 앞으로 들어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펌프지.
펌프.
예, 이때도 테크닉이 요 손이, 남자 손이 내려올 때 그냥 여기다 놓는 게 아니라 살짝 귀를 스치게. 왜? 땀이 난 거를 여자한테 어필을 해야 된단 말이야. 나는 너를 위해서 춤을 열심히 췄어. 지금 뭐 땀 천지야. 이렇게 살짝. 그래 여자가 감동을 한다고. 이거를 또 뭐 이렇게 뭐, 뭐 춤 못 춰주고 귀신 있는 것처럼 이러는 게 아니라 아주 느끼하게 이렇게 땀을 쓰듯이, 뺨을 스치듯이. 예, 이게 진짜 삼십만 원짜리, 이게 삼십. 그래 여자가 어, 이 남자 나 그래서 춤 수고하네. 그래서 마무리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